냉동실에 고이 모셔둔 갈비 3kg. 한 번에 다 먹을 건 아니에요. 갈비는 1시간 이상 찬물에 담가서 핏물을 빼줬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수시로 새물로 교체해줬고요. 누린내 안 나게. 소 기름은 건강에 해롭다고 하니까 최대한 제거해줬고요. 이 과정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소기름은 혈관에서 분해되지 않고 붙어있다고 하니까 꼼꼼하게 제거해줬는데, 국물 재료로 쓸 무, 양파, 마늘, 손질한 갈비까지 넣어서 대파랑 물 넉넉하게 부어서 푹 끓여줬어요. 인스턴트 팟으로 15분 조리했는데 와우! 면보가 없어 삼베주머니로 하려 했더니 채 사이즈랑 안 맞더라고요. 다이소 후다닥 뛰어가서 면보 사왔어요. 체에 면보 깔고 육수를 걸러냈어요. 와, 야채가 죽사발이 됐네요. 이렇게 하면 번거롭긴 해도 기름도 제거되고 깔끔해요. 아니, 갈비탕 육수가 이렇게 청초할 일인가요? 썰어놓은 무와 표고버섯, 대파 넣고 끓여줬어요. 다진 마늘, 국간장, 참치 액젓, 후추 넣어주고 나머지는 소금으로 간 맞춰줬어요. 간 보다가 이미 한 그릇은 퍼먹은 것 같아요. 집에서 하는 갈비탕은 국물 반 고기 반 정도는 돼야죠. 국물 맛은 찐하고 육질은 야들야들 맛있게 잘 됐네요.
제가 광고 때만 쿡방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광고를 할 때 어떤 음식이랑 하면 가장 잘 어울릴까 이런 고민을 좀 하거든요. 산삼이랑 어울릴 만한 좋은 메뉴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집에서 직접 해먹기 힘든 갈비탕을 사실 어제부터 손질을 해가지고 오늘 완성을 했거든요. 갈비탕이 제가 전에도 해봤지만 이게 집에서 자주 할 수 없는 이유가 기름 걷어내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싱크대가 엉망이 되고 애를 먹었는데 그래도 덕분에 오늘 아주 맛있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일단 한 잔 하고, 오, 좋아. 짠. 이것도 제가 직접 담근 장조림이거든요. 제가 깨를 너무 많이 뿌려서 잘 안 보이는데 장조림, 꽈리고추, 메추리알, 그리고 통마늘까지 넣어서 장조림을 또 한 솥 했어요. 그리고 김치는 제가 한 건 아니고 약간 많이 익은 김치, 그리고 밥, 그리고 갈비탕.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갈비가 그 인스턴트 팟이라고 압력솥 같은 데다 해가지고 뼈와 살이 다 분리가 됐더라고요. 맛있어. 여러분 혹시 7년 된 산삼 말고 100년 된 산삼 드셔보셨어요? 100년 된 산삼이 얼마 정도 하는지 아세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 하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프리미엄 산삼 건강식품 전문 브랜드 1위 백진삼이거든요. 특허받은 식물조직 배양 기술로 100년 이상 된 산삼의 DNA와 99% 동일하게 복제한 산삼과 동의보감 비법에 맞춰 시너지를 잇는 17가지 원료를 보강해서 만든 제품인데요. 일반 홍삼에도 진세노사이드가 들어있지만 백진삼 산삼에는 진세노사이드 함량 수치가 무려 335배 많은 경이로운 수치를 가지고 있대요. 백진삼 공식 홈페이지에는 이미 제품을 체험하신 분들이 직접 작성하신 6,600개 이상의 후기들이 올라와 있어요. 이런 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경옥고, 공진단, 홍삼, 건강 관련 제품을 드시고 효과를 못 보신 분, 기운 없고 체력이 딸리시는 분, 잠을 자도 자도 늘 피곤하신 분, 입맛이 없으신 분, 백진삼은 섭취 후 7일 이내에 효과가 없을 때 100% 환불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만큼 제품에 엄청난 자신감이 있는 제품이에요. 100% 환불이지만 실제 환불률은 1% 미만이래요. 저도 사실 주 2회 라방을 하고 주 1에서 2회 영상을 찍기 위해서 술을 먹다 보니까 사실 몸이 축나고 방송을 하지 않는 날에는 거의 누워만 있는 편이었는데, 실제로 제가 백진삼을 딱 일주일 먹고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 틀리고 운동 가서도 되게 컨디션이 좋은 걸 느껴요. 그리고 이제 힘이 <laughs> 뻗치니까 장조림도 하고 갈비도 하고 이러면서 뭔가 이제 좀 더 하는 일에 의욕이 생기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먹던 건데 농축액이 엄청 진해가지고 먹으면 건강해지는 느낌이 바로 들어요. 제가 사실 술은 마시긴 하지만 건강 염려자이기도 해서 그 전에 홍삼도 몇 달에 한 번씩 제가 직접 집에서 다려 먹어요. 저는 엄마가 인삼을 쪄서 말려주시면 홍삼도 다려 먹고, 이렇게 공진단 이것도 먹다가 말았는데 이만큼 남겨뒀는데 그거 먹을 때랑은 제가 확실하게 다른 걸 느끼거든요. 그리고 지금 3 플러스 1, 5 플러스 2, 7 플러스 3 이렇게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구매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또 수량 부족하면 조기 종료가 될 수 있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 게시할 테니까 그쪽에서 확인해 주세요. 제가 제품 설명하다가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조금 식긴 했지만 맛있게 먹을게요. 근데 이거 갈비탕 인간적으로 너무 맛있게 끓였는데 어떻게 확인시켜 드릴 방법이 없네. 짠. 와, 근데 갈비 이거 기름 제거하는 거 엄청 빡세더라고요. 제가 했지만 어찌나 맛있는지 짜지도 않고. 간장에 졸일 때 시간차로 익혀가지고 마늘도 죽사발이 되지 않고 얼마나 아삭아삭하고 맛있는데요. 짠.
안 짜서 그냥 이렇게 국물째 먹어도 괜찮아요. 짠. 맛있어. <laughs> 입맛이 너무 좋아서 큰일이야. 짠. 아우, 남은 거는 말게요. 작년에 이제 제가 유튜브 시작했을 때는 한 달에 한 번 여행 가는 게 목표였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부산 가고 여수 가고 눌러 앉아버렸죠. 그러니까 자꾸 일이 생겨가지고 눌러 앉아버렸고, 또 작년 가을서부터는 이제 강아지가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좀 집을 떠날 수가 없었는데 이제 많이 회복하기도 했고, 그래서 저도 조금 여행도 다니면서 좀 활기찬 방송을 좀 보여드리려고요. 또 그때 약속 못 지킬까 봐 이런 말 하는 것도 좀 조심스럽네. 짠. 갈비탕 너무 맛있는데 또 할 생각은 당분간 안 들 것 같아요. 아, 배가 너무 부르다. 짠. 이것도 다 먹어야지. 짜지도 않고 맛있어요. 항상 요만큼 아쉽게 남아서. 짠.
아유, 잘 먹었다. 아, 이거 다른 거다. <laughs> 여러분, 이번 주 비가 엄청 많이 온대요. 내내 비 오고 이러니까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짠.